아줌마한테 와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블루엄마입니다. 여기는 바위솔 천국이에요. 제가 오늘은 제 지인집에 이렇게 바위솔을 영상으로 촬영하러 나왔는데 정말 잘 키우세요. 정말 잘 키우고 이렇게 바위솔들을 하나하나 보면은 건강함이 정말 이렇게 물씬물씬 풍깁니다. 사모님하고 제가 대화를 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바위솔 이름을 다 모르신다고 그냥 촬영하라고 하네요. 제가 여기부터 쭉 가면서 영상으로 바위솔들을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사과창고 앞이에요. 여기 지인분께서는 항아리를 이렇게 이용해서 항아리하고 약탕기 이렇게 이제 재활용해서 키우고 계시는데 정말 멋스럽고 아주 이렇게 바위솔들하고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항아리 위에다가 항아리 뚜껑 그리고 항아리를 반을 잘라 가지고 아주 멋스럽게 잘 키우고 계세요. 제가 바위솔을 거의 한 저도 10년 가까이 길러봤기 때문에 바위솔에 대해서는 제가 자신이 있는데 여기 지인집 와보고는 제가 귀가 팍 죽었어요. 하나하나 제가 쭉 가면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모님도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름을 다 모르시겠대요. 저처럼 이렇게 모둠으로 키우시는데 여기는 이제 항아리 뚜껑에다가 이렇게 다양하게 많은 바위솔들을 키우고 계십니다. 옆에는 아주 멋스러워요. 이렇게 멋스러운 이게 옛날 어르신들이 떡하는 떡시루 같은데 이런 식으로 얘가 굉장히 흔한 능유바위솔 같은데 또 이렇게 시루 안에 자그마한 항아리에다가 또 비가 오니까 물이 저렇게 고여 있습니다. 능유바위솔도 덩치가 크면서 아주 이렇게 꽃처럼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여기 뒤에는 여기 아이가 몽골 바위솔 같아요. 몽골 바위솔 같고, 그리고 이쪽에는 색깔이 약간 바랜 듯한 그런 바위솔인데 이렇게 또 깨진 항아리에다가 돌들을 붙여가지고 장식을 아주 멋지게 해놨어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 오면은 여기도 이제 보면은 제가 저희 집에서 이렇게 바위솔을 소개할 때 솔방울 바위솔이 부지런한 바위솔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요. 여기도 보면은 자구가 엄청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사모님은 조금 더 키우셨다가 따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아직 자구를 이렇게 따지를 않았습니다. 와, 여러분 이쪽 좀 보실까요? 이쪽에는 벌써 꽃대가 여기가 몽골 바위솔인데 세상에 몽골 바위솔이 이렇게 멋있는지 저는 진짜 몰랐어요. 여러분, 꽃대가 이렇게 새 아이가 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위솔들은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꽃을 피우면은 여기 이제 새 친구는 여기 옆에 있는 동료들을 위해서 희생을 하는 거예요. 멋지게 꽃을 피우고는 이 아이들은 그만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은 야옹이가 계속 또 와서 애교를 부리고 있어요. 여기는 이쪽은 여러분들도 아시는 호랑이 발톱 바위솔. 여기도 안에 보면은 저렇게 또 돌을 하나 장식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저기 뒤에는 저 아이는 붉은 솜털 같아요. 와, 저 뒤에 보세요. 뒤에는 항아리 깨진 이렇게 항아리를 깨진 항아리를 다듬어 가지고 저렇게 멋지게 장식을 했습니다. 이쪽으로 와볼까요? 와, 여기는 색깔이 또 굉장히 붉은 아이가 있는데 제가 또 바위솔이 하도 많다 보니까 살살 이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저 요 아이가 굉장히 궁금해요. 여러분, 요 아이 이름 뭘까요? 아, 여기가 바로 마호가니. 저한테 없는 마호가니 바위솔이에요. 저 위에도 주얼리 바위솔이 저렇게 또 모둠으로 아주 잘 크고 있어요. 주얼리하고 아마 블랙탑 같아요. 블랙탑이 있고 이쪽에는 여기 색깔이 굉장히 특이한 아이가 있는데 워낙에 많다 보니까 제가 또 가까이 가기가 조금 힘드네요. 여기는 와, 이 바위솔이 뭘까요? 이 바위솔 이름을 알고 싶은데 지금 지인분께서 저쪽으로 가 계세요. 그리고 여기는 예쁜 꽃을 피워주는 거미줄 바위솔. 와, 자구가 이런 식으로 주렁주렁 멋지게 늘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또 기와장. 기와장에도 저렇게 모둠으로 아주 소복게 잘 크고 있습니다. 저쪽에는 또 제가 이름을 모르는데 저 아이도 자구를 엄청나게 내주고 있어요. 제가 시간이 엄청나게 지금 소요가 되고 있는데, 와, 아직 제가 지금 보여준 지 전체 모습의 한 10분의 1도 못 보여드렸어요. 이쪽에도, 어머 세상에나. 저는 이 아이도 이 아이 이름표가 있는데 백두 몽골? 이 아이도 아마 백두산 바위솔 같아요. 여기는 꽃대가 아주 이렇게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멋있죠? 저는 바위솔 꽃대가 이렇게 멋있는 줄 몰랐어요. 그리고 또 여기 사모님께서는 이렇게 또 약탕기에다가 이 아이는 피핀을 심어놨는데 아주 멋스럽고 예쁩니다. 여기는 작은 항아리 단지인데 빽빽하게 이렇게 늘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연화바위솔이 있고 이쪽에도 거미줄 바위솔. 진짜 감탄이 저절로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나 많습니다. 아직 저쪽으로 가려면 멀었는데 이쪽만 해도 벌써 시간이 7분이 다 됐어요. 세상에나. 제가 진짜 기가 퍽 죽습니다. 저도 잘 키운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사모님은 바위솔 키운 지 3년밖에 안 됐대요. 3년밖에 안 됐는데도 이렇게나 잘 키우고 계십니다. 와, 이쪽도 보세요. 바위솔들이 막 이제 항아리 바깥으로 흘러내리고 있어요. 이쪽 아이는 색깔이 굉장히 색이 아주 연두색으로 예쁜데 여기도 지금 이름표가 없어요. 그리고 옆에는 또 여기는 또 굉장히 작아요. 작으면서 색깔이 이렇게나 예쁩니다. 제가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조금 쉬었다가 다시 연결해서 여러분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총각, 웅이, 웅아,
네. 할게, 언니야가.
여러분들 여기 좀 보실까요? 여기는 커다란 항아리를 갖다가 이렇게 바깥에 철사로 이렇게 묶어놨어요. 아마 깨진 것을 이렇게 또 이어가지고 흙이 유실되지 말라고 묶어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아주 멋진 바위솔들이 잔뜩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 와, 모둠으로 심는 것도 여러분 보면은 색깔이 이렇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주 멋스러워요. 여기도 보면은 여기 앞에 있는 아이는 블랙탑이고, 그리고 여기는 여러분들 다 아시는 호랑이 발톱. 사모님 이건 뭐예요? 이것도 이름 모르시죠? 여기는 지금 호랑이 발톱이 많아요. 여기도 호랑이 발톱이고 이쪽에도 호랑이 발톱이 많이 이렇게 퍼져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탑도 이렇게 자구를 빨리 내주는 바위솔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저 아이 제가 이름을 아는 아이인데 이쪽에 캥거루 바위솔 같은데 한때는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바위솔이에요. 그리고 여기 앞에도 이름은 모르지만 자그마한 게 아주 색깔이 아주 예뻐요. 이쪽에도 블랙탑이 많이 퍼져 있습니다.
재활용을 활용을 굉장히 잘 하시는 분이세요. 여기도 커다란 항아리 깨진 것을 이렇게 또 모둠으로 묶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잘 키우고 계십니다. 볼수록 이렇게 감탄사가 저절로 나오는 멋진 바위솔 천국집에 제가 오늘 이렇게 촬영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다음에 또 2탄을 또 보여드릴게요. 워낙에 많기 때문에 한 번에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마당 전체가 다 바위솔이에요. 다음 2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